네, 안녕하세요. 카플레이 한승일입니다. 오늘 보시는 것처럼 가져온 차량은 제가 QM6 RE 등급 4륜 차량 SUV를 가져왔습니다. 네, 이 차량은 19년식 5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23,000km 달린 아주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는 상위 등급인 RE 등급이고 디젤 4륜 구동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컨디션 또한 최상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차의 가격은 바로 2,400만 원입니다. 네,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중형 SUV를 끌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것 같아요. 네, 이 차는 주행 거리와 연식도 좋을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카플레이에서 이렇게 자랑스럽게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차 외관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되게 화이트 펄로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하얀 차량이고요. 외관 이따가 설명해드리겠지만 굉장히 정말 기스 하나 없는 A 플러스급 차량입니다. 앞에 보시면은 정말 기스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네, 정말 깨끗하고요. 범퍼 정말 너무 깨끗해요. 정말 이렇게 24,000km 탔는데 이렇게 신차 같은 느낌을 받은 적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네, 이 차 보시면 헤드램프는 프로젝션 램프로 달려 있고요. 지금 그릴 또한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앞에 보시는 것처럼 기스 하나 그리고 돌빵 하나 없습니다. 그리고 안개등 정상적으로 달려 있고 센서까지 잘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SUV 차량인데 많이 다니다 보면 기스가 날 수 있는데 밑에 이제 가니쉬부터도 굉장히 매끄럽게 지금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돌빵 하나 찾을 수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인 것 같아요. 자, 앞에 보시면 휀더 굉장히 지금 깔끔한 상태에 있고 바퀴 보시면 18인치 타이어가 달려 있는데 지금 휠 상태가 아주 좋아요. 컨디션이 너무 최적이기 때문에 너무 새 차라고 해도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70% 이상 수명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컨디션이 좋은 상태고요. 네, 옆에 보시면은 이 차 4 곱하기 4라고 써있죠. 보통 SUV 타는데 4륜이라고 하지만 이제 경제적인 가격 상승 때문에 4륜을 많이 이용 안 하시는데 이 차는 자랑스럽게 SUV답게 4륜 표시를 요거를 딱 달았네요. 네. 문짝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금 제가 봐도 문콕이나 이런 기스, 장기스조차도 없어요. 너무 상태가 좋고요. 지금 정말 외관 상태가 너무 좋아가지고 따로 설명드릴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매끄럽게 잘 빠졌고 뒷바퀴 지금 휠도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기스가 하나도 없고요. 타이어도 7, 80% 정도 남았습니다. 네, 아직까지 이게 이제 붙여있는 건 그 전 차주분께서 굉장히 차를 조심스럽게 몰았던 것 같아요. 네, 옆에 휀더 이런 부분 되게 긁힘도 없고 판금 도색할 부분도 없습니다. 굉장히 매끄럽고요. 자, 이제 뒷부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뒷부분 보시면 굉장히 상태가 좋고요. 지금 밑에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정말 좋지만 뒤에 한번 붓칠이 들어간 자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컴파운드로 조금 지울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살짝 붓칠이 들어간 점이 좀 아쉽네요. 네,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매직 테일게이트 자동입니다. 원터치 자동이에요. 네. 버튼으로 원터치로 트렁크를 내릴 수 있지만 이 차의 장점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장 보러 갈 때 손이 없으시죠? 봉지를 들고 있기 때문에 버튼을 누르기도 힘들 때가 있어요. 하지만 이 QM6는 바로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뭐야? 다시 다시. 신기하다. 네, 제가 놀랐어요. 와, 뭐야?
손 필요가 없습니다. 발로 이 트렁크가 열립니다. 자, 닫힘도 발로 할 수 있어. 헤이! <laughs> 굉장히 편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네, 트렁크 안에 내부 한번 볼까요? 오, 중형 SUV답게 굉장히 넓어요. 네, 굉장히 넓어가지고 지금 깨끗하고 각이 없기 때문에 짐을 편하게 또 실어도 될 것 같아요. 밑에 보시면은 숨겨진 공간이 있습니다. 네. 제가 한번 시트 폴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딸깍, 여기도 딸깍. 와, 요즘 차박 열풍이죠? 차박하기 굉장히 좋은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어요. 네. 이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이래서 SUV를 쓰는 것 같아요. 이번에 우측 한번 봐도록 할게요. 우측 보시면은 지금 각도 보시면 정말 돌방이나 외판에 흔적 따위는 없습니다. 정말 상태 너무 A급 차량입니다. 네, 보시면 너무 매끄럽죠? 자, 바퀴 보시면은 자, 휠 18인치 타이어 있고 홈은 한 70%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휠 컨디션 또한 너무 최상이고 좋습니다. 네, 옆에 보시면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 트집 잡을 데가 없습니다. 네, 앞 타이어도 홈이 7에서 80% 정도 남아있는 아주 상태 좋은 타이어 갖고 있고 스크래치 또한 없습니다. 자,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누르고 열립니다. 브라운 시트가 딱 보이네요. 일단 문 쪽 보시면은 앞에 전동 사이드 버튼이 있고 운전석 파워 윈도우, 운전석 쪽에 파워 윈도우가 있네요. 그래서 여기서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차 같은 경우에는 보스 서라운드 스피커가 달려 있습니다. 보스 서라운드 스피커는 옵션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아래쪽 보시면은 4륜 구동이잖아요. 4륜 구동이기 때문에 2륜으로 갈지 아니면 오토 모드로 갈지 아니면 4륜 락으로 갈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핸들 열선이 버튼이 있고요. 트렁크를 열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네, 실내에 탔습니다. 실내에 타보니까 일단은 굉장히 <laughs> 세련되어 있어요. 제가 이 차를 탔던 것처럼 너무 익숙하긴 한데 이 차 특이점은 일단은 느낌이 여기가 색깔이 회색이 아니고 약간 와인 색깔 눈에 띄는 애요. 브라운기도 들지만 약간 빨간기도 들어가지고 버건디 색깔 천장을 드레싱 up을 했어요.
네, dress up을 해가지고 지금 굉장히 뭔가 포근포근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건 차주분께서 개인 사비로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네, 한번 시동을 켜보도록 할게요. 네, 시동 잘 걸리죠? 네, 디젤이지만 2만 킬로 탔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한 것 같아요. 좀 정숙성의 르노삼성답습니다. 네, 이 차 핸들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고요. 여기에는 이렇게 계기판의 상단에 비치는 메뉴 버튼이 있습니다. 화면 보시면은 뭐 연비 아니면 뭐 사륜 구동의 구동 퍼센트, 전륜으로 가냐 후륜으로 가냐 이런 버튼이 있고요. 라디오 기능도 다 있네요. 이 차는 버건디 색깔의 브라운 시트인데 브라운 시트지만 약간 버건디 색깔을 띠긴 해요. 그래서 옆에도 이렇게 마감재가 잘 돼 있고 있고요. 자, 이 차의 특징은 바로 S링크죠. S링크 옵션가가 굉장히 비싸요. 100 얼마 정도 하는데 전 차주분께서 크게 투자를 하셔가지고 S링크를 달았습니다. 시원시원하죠. S링크를 추가를 안 하면 조그만 내비게이션이 벌써 나오는데 S링크는 지금 엄청 커요. 이거 같은 경우는 기능을 보시면은 그냥 내비게이션 기능이 다 있어요. 메뉴를 눌러보면은 여기서 이제 창을 할 수 있는데요. 특이한 점은 여기서 꾹 누르면 자기가 하고 싶은 그 컨텐츠, 어플리케이션을 여기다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를 받으면 기능이 더 많아져 가지고 공조기까지 여기다 띄울 수가 있습니다. 자, 공조기는 어디 있을까요? 공조기는 여기다 누르면 되는데 여기서 원터치를 누른 다음에 오토를 누르면 이렇게 켜집니다. 그리고 수동으로 이렇게 터치를 할 수 있어요. 전방 센서와 후방 센서가 다 있기 때문에 측면이랑 이런 거를 알림을 떠주기 때문에 주차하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좋아하는 통풍 시트가 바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 있고요. 이거는 에코 모드를 끌 것이냐 켤 것이냐 있고, 이건 디젤에서 이제 엔진 스탑을 시킬 수 있는 기능이죠. 보조석에도 통풍 기능이 있고 열선 기능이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는 CVT 변속기이기 때문에 달릴 때 막 변속 충격에 대해서 그런 울컥거림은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기능이 있고, 여기 같은 경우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을 설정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컵 홀더 보시면 4개나 있어요. 굉장히 큰 거 2개, 작은 거 2개가 들어갈 수 있고요. 이 차 대개 특징은 여기에 바로 보시면 송풍기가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에어컨을 틀어놓으면 음료수가 시원하게 될 수 있는 약간 냉장고 같은 느낌이 볼 수 있고요. 콘솔 열어볼게요. 콘솔 열어보면은 면적이 약간 손바닥 크기 면적은 되고요. 딱 넣어보면 주먹을 쥐고 넣으면 요 정도 넓이 깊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USB 포트가 2개씩 달려있기 때문에 선 꼽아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차 보시면 블랙박스 내장되어 있고요. 지금 저희가 선을 꼽아 놓은 상태여 가지고 꺼져 있습니다. 그리고 룸미러 보시면 지금 ECM 룸미러 달려있고, 그 다음에 하이패스 기능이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를 이쪽으로 꽂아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선글라스 넣어놓은 안경 넣어놓은 데 있고, 여기는 불빛이 있습니다. 이렇게 불빛을 켜면 됩니다. 일단은 <laughs> 마감재가 굉장히 조금 아늑해서 좋네요. 네, 전반적으로 이제 저의 차 앞조석을 다 봤는데, 딱 타게 되면은 가운데에 이제 전자식 디스플레이 계기판이 있고, center fascia 화면이 너무 커가지고 너무 시원시원하고 남이 탔을 때 와, 차가 이렇게 좋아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액정이 너무 시원시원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뒷좌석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네, 뒷좌석에 타봤는데요. <laughs> 일단은 뒷좌석 너무 화려한 게 브라운 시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시트 브라운도 있지만 천장의 브라운이 함께 <laughs> 어우러져 있어가지고 이 차를 타면 되게 버건디 버건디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시트 legroom은 정말 굉장히 넓어요. 주먹이 하나 반? 그리고 천장도 굉장히 SUV답게 높죠. 네, 높고 그다음에 각도는 지금 제가 탔을 때는 딱 각은 어느 정도 있어요. 근데 쌍용차 렉스턴 타보시면은 각이 이렇게 되는 거 아시잖아요. 근데 그런 차는 아니고요. 적당한 그 표준적인 각이기 때문에 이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일단 뒷좌석은 넉넉해서 굉장히 좋고 층고가 높아가지고 앞에 시야가 조금 뻥 뚫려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 한번 내려볼게요. 내려보면은 여기 컵홀더 2개 정도 낄 수 있고요. 이 차 르노 삼성이죠. 르노 삼성은 보통 여기 열선이 이런 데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거로 키면 되는데 좀 더 편한 데 있었으면 좋았지만 없는 것보단 좋겠죠. 아, 정말 시트 색깔 너무 이쁘네요. 네. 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운전 짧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동 걸어볼게요. 시동을 걸었는데 진동이 많이 없어요. 디젤인데 옛날 차 디젤 같은 거 막 우당당당당 이러잖아요. 근데 르노 삼성은 이런 정숙성이랑 진동을 정말 잘 잡아가지고 정말 괜찮은 차량인 것 같아요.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핸들링이 제가 타고 있는 LPG보다는 훨씬 더 묵직해요. 유압식인지 모르겠는데 핸들이 제 차 QM6 LPG보다는 확실히 묵직합니다. 완전히 달라요. 핸들링 정말 괜찮아요. 르노 삼성은 그래도 핸들링이 좋은 편이기 때문에 현대기아차처럼 이렇게 막 부드럽지는 않습니다. 적당히 힘을 주면서 돌릴 수 있고요. 자, 방지턱 한번 넘어볼게요. 네, 서스펜션 소리 없이 정말 잘 넘어가죠. QM6는 되게 승차감이 굉장히 단단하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물렁물렁 거리지도 않고 딱 그 중간치를 잘 잡은 서스펜션 조율을 잘한 것 같아요. 자, 한번 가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비행기 이륙하는 것처럼. 자, 하나, 둘, 셋. 아, 네. 4륜이잖아요. 4륜이고 디젤이기 때문에 초반 토크가 강한데, 자, 브레이크 잡아보도록 할게요. 잘 쓰나? <laughs> 짐이 다 쏟아졌어요. 저희 삼각대 같은 게 있는데 다 쏟아졌네요. 되게 묵직하네요. 네. 제 차 LPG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래도 뭔가 SUV인데 승용차 같은 느낌을 많이 닮았는데 이 차는 딱 본질적인 SUV 느낌이 많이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래서 사람들이 디젤을 좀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저랑 함께 QM6 차량을 다 구석구석 재미나게 봤는데요. 이 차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차는 QM6 RE 등급 4륜 차량입니다. 디젤 4륜 차량이고 2019년식이고요. 23,000km 탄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판매 가격은 2,400만 원입니다. 2,400만 원이면 우리 가족이 중형차를 편안하게 몰 수 있는 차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브라운 시트에 그리고 가족과 차박이랑 캠핑을 함께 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차입니다. 이 차 QM6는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차인데요. 여러분 누구나 타셔도 만족스러운 차가 될 것 같습니다. 적당한 승차감도 갖고 있고 거주 공간도 중형 SUV답게 넓고 가족들이랑 캠핑이랑 차박 가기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은 2,400만 원입니다. 2,400만 원에 중형 SUV를 끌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QM6 리뷰를 마치고요. 중고차 세상이 깨끗하고 정직하게 된 그날까지 카플레이는 계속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